안 되는데, 근데 지정해서 유언을 할 수는 있잖아요. 그런 방식으로 해결을 해야죠. 만약에 동성 부부인데 당연히 우리나라 법상 현재는 지금 동성 부부가 법적으로 인정 못 받으니까 그냥 사실혼 관계로 쭉 살아왔다고 해봐요. 그러다가 한 명이 사망했어요. 근데 그분이 어떠한 유언장도 안 남겼다. 사실 그러면 이 동성 배우자는 되게 억울할 수 있어요. 왜냐면은 부모님이 그걸 다 가져가거든요. 어차피 뭐 애가 없다면은 부모님이 다 가져가요. 자기가 사실혼 배우자로서 어떤 권리를 주장하기가 매우 어려워요. 근데 동성 부부들이 미리 유언장을 작성했다. 그래서 아, 내가 죽으면은 내 동성 배우자인 이 사람에게 내 모든 재산을 물려주겠다 라고 유언을 했으면 그러면은 문제없이 할 수 있습니다. 왜냐면은 유언장은 꼭 배우자여야지만 상속받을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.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? 내가 죽으면은 뭐 내 재산을 어디 뭐 단체에 기부하겠다, 어디 뭐 교회에 뭐 기부하겠다 할 수 있지 않습니까? 마찬가지예요. 그냥 법적인 혼인관계는 없지만 내 사실혼 배우자를 찍어서 상속해주겠다 라고 하면 되는 거예요. 그런 식으로 해결하셔야죠.